묘행무주분제사. 그리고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욕심 없이 보시해야 한다. 색에 집착 없이 보시할 것이며 성, 향, 미, 촉, 법에 집착 없이 보시해야 한다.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보시해야 하며 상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왜 그러한가? 만약 보살이 상에 집착하지 않고 보시한다면 그 복덕은 가히 헤아릴 수 없기 때문이다. 수보리야, 그대의 생각은 어떠한가? 동쪽 허공을 가히 헤아릴 수 있겠느냐? 헤아릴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남서북방 위아래 허공을 가히 헤아릴 수 있겠느냐? 헤아릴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보살이 상에 집착하지 않고 보시하는 복덕도 이와 같아서 가히 헤아릴 수 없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이 가르침대로 머물러야 하느니라. 무주란 머물지 않는 것, 집착됨이 없다는 뜻이며 묘행이란 집착된 바가 없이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법이란 몇 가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진리를 의미하는 경우도 있고 대상을 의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의 법은 대상을 의미합니다. 보살은 색성향 비촉법에 집착 없이 보시해야 합니다. 보살은 보시할 때 존재하는 모든 대상을 오온과 육식으로 판단해서 보시하지 않아야 합니다. 보시할 때 비싼 다이아몬드는 주기 싫고 싼 것은 보시해도 되고 하는 것은 본인의 마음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진 재능만 보시하고 다른 것을 보시할 생각을 내지 못하는 것도 단순한 보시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듣기 좋은 소리를 해서 그 사람에게 보시를 한다면 그 자체가 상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시하는데 대상 자체를 본다는 것은 보시하는 사람 자체가 본인의 판단, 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올바른 보시라고 할 수 없습니다. 물론 불쌍한 사람에게 보시하는 것은 맞지만 거지 옷을 입고 있다고 보시한다는 것은 단순한 보시이고 거지 옷이라는 대상에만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은 대상에 집착해서 하는 보시, 예를 들자면 남에게 줘도 되는 것만 보시한다든지 보시를 받는 사람의 외양을 본인의 색성향 미촉법으로 판단해서 하는 보시는 올바른 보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을 내서 보시하지 말아야 하며 내 눈앞에 불쌍한 사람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일체 중생에게 자비심을 내고 보시할 수 있어야 진정한 보시입니다. 인색함에 머물러서는 남이 불쌍한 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장 가난한 사람이 됩니다. 옛말에 부자가 3대를 가지 못한다는 것은 부자는 인색해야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복은 짓지 않고 본인이 가진 복덕을 다 써버려서 나오는 때문에 만들어진 속담입니다. 남에게 인색한 것은 올바로 사는 방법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쌀을 수십 가마를 베푼다고 가정합시다. 보시하는 사람이 이 쌀은 내가 보시하는 것이야.
이 쌀이 돈이 얼마인데? 쌀 받는 사람이 나에게 고맙게 생각해야 해! 라고 생각하는 것은 벌써 아, 아오라는 상, 샹 이 세 번이나 들어가 있어서 분별심이 일어나기 때문에 올바른 보시가 될 수 없습니다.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나 쌀이나 받는 사람이나 본래 자성이 없고 인연 따라 모였다가 언젠가는 흩어질 것들이기 때문에 내가 쌀을 누구에게 주었다 라는 분별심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보살은 일체가 공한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나도 없고 대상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주상보시, 상에 머무르지 않는 보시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앞에 거지가 있다고 합시다. 거지가 거지같이 보이지 않으면 아무도 보시를 안 할 것입니다. 우리는 거지의 누추한 차림새, 불쌍한 목소리, 더러운 냄새, 더러운 손을 보고 판단하여 동전 몇 푼을 주며 나는 당신보다 나으니까라는 상을 냅니다. 만약 거지가 고맙다는 표현을 안 하면 고맙다는 표현을 안 한다고 또 상을 냅니다. 이것들이 모두 허상입니다. 이러한 보시는 안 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상을 내지 않기 위해서는 고맙다는 표현을 기대하지 말아야 하고 그렇게 박복하기 때문에 더 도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성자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들인데 단순히 내가 거지에게 뭘 줬다라는 상을 내기 위한 보시는 그 아상을 즐기기 위함이요. 어떤 면에서는 보시를 안 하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무주상보시란 보시를 한 후에도 보답을 바라지 않으며 심지어 자신이 베풀었다는 생각조차 떠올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선행을 했어요 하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순간 선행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립니다. 정말 가난한 사람은 의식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제대로 된 보시를 하기 위해서는 색성향 미촉법에 현혹되지 말고 어떤 이가 무엇 때문에 진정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것인지, 무엇 때문에 아파하는지를 정확히 들여다보고 그가 어떻게 위로를 받고 마음을 고치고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고 이에 맞게 보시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제대로 된 보시입니다. 초발심장의 얘기처럼 삼륜이 청정해서 주는 사람도 내가 준다는 아상이 없고 주는 물건도 자체상을 갖고 있지 않고 받는 사람도 인연 따라서 생긴 것들이라는 마음을 내야 합니다. 또한 베푸는 것은 바로 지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돈을 벌어서 나중에 한다든지 혹은 여유가 있을 때 베푼다는 것은 부질없는 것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돈으로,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지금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혹은 말 한마디라도 따뜻한 미소라도 다른 사람 혹은 어려운 사람에게 베풀어야 합니다. 누구를 도와줄 때 이러한 보시를 하면 나중에 어떤 복이 나에게 돌아오겠지 하는 생각도 버려야 합니다. 오로지 이 사람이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이 사람이 이렇게 어려우니 내가 어떻게든 간절하게 도와야겠다는 자비심만 내야 하고 이외에는 어떠한 상을 내서도 안 됩니다. 이렇게 상을 내지 않고 보시하면 그 복덕은 한도 없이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무주상보시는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건질 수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을 희망으로 이끌 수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의 번뇌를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육바라밀의 하나인 보시만이라도 이런 마음을 갖고 한다면 그것은 어마어마한 공덕이 될 것입니다. 여리실견분 제5. 수보리야, 네 생각은 어떠한가? 가히 육신의 몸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육신의 몸으로 여래를 볼 수 없사옵니다. 왜냐하면 여래가 말씀하신 육신의 몸은 몸이 아니옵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시되 무릇 모든 형상들은 허망한 것이니 만약 모든 형상이 형상이 아님을 본다면 곧 여래를 보느니라. 여리실견, 착각에 의해 왜곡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대로 본다는 것이고 법화경에서는 그것을 실상이라고 했습니다. 실상을 보는 것은 모든 것이 영원한 자성이 없다는 인식에서 가능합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육신의 몸으로 여래를 볼 수 있는지 묻습니다. 우리 몸도 부처님 몸도 다 똑같은 몸인데 우리 몸을 부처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전륜성왕은 부처님의 상호와 같은 32상 80종호를 갖췄지만 부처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이란 것은 단지 부처님이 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32상이라 함은 부처님 신체의 특수한 모습을 말하는 것으로 몸과 얼굴이 사자와 같고 발바닥이 평평하여 바닥에 닿고 발꿈치가 풍만하며 팔이 무릎에 이를 만큼 길고 발등은 높고 두터우며 40개의 이가 있고 등등 서류 두 가지 특징을 나타냅니다. 80종호는 32상을 좀 더 세분화하거나 추가하여 만든 것입니다. 부처님의 몸을 이야기할 때 법신, 보신, 화신을 얘기하는데 화신은 인연 따라 생긴 몸이고 보신은 육바라밀을 이룩해서 이루어진 공덕의 몸이며 법신은 깨우침의 몸으로 깨어있는 정신을 의미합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몸으로 몸을 볼 수 있느냐고 물었을 때 몸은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인연 따라 흩어질 임시의 몸이기 때문에 부처님, 즉 진리를 볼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비상 즉견여래, 이 구절은 금강경 중에서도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로 무릇 모든 형상들은 전부 허망한 것이다. 모든 모양들은 변하고 변해서 고정된 것이 아닌 것을 안다면, 즉 모든 모양이 영원한 자성이 있는 것이 아닌 것을 본다면 여래, 곧 진리와 깨어있는 생각을 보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형상은 생각의 형상과 대상의 형상을 의미합니다. 모든 형상은 자성이 없고 실체가 없으며 연기에 따라서 일어난 허망한 것입니다. 모든 세상도 결국 실체 없는 모양이고 그 사람의 마음에 따라 일어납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모든 형상은 허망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옷을 잘 차려입고 근사한 차를 탄 사람을 보면 멋지다고 생각할 사람도 있을 것이고 탐욕에 가득 찬 사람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 사람의 업 따라 그 사람의 마음만큼 보여집니다. 우리가 아지랑이를 잡으려면 잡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나라고 생각하는 몸을 포함한 일체는 허망한 것입니다. 진리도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 말씀도 일체가 허망하다는 것을 얘기한 것일 뿐이며 부처님 말씀을 포함한 일체의 어떠한 진리도 영구불변한 것은 없습니다. 절대 창조주가 있다는 것도 관념일 뿐이며 증명할 수 없는 허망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실제가 아니라 인연 따라 일어난 그림자라는 것을 안다면 곧 진리를 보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중생들은 뭔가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집착합니다. 돈이 실체가 있나요? 부자들이 죽자 살자 벌어봐야 결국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돈이라는 것은 화폐 가치로 잠시 사용할 뿐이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가정이 영원한가요? 가정이란 것도 몇십 년 동안 인연으로 잠시 같이 사는 것뿐이지 결국은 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생들은 동굴의 박쥐처럼 거꾸로 매달려서 허망한 것을 잡고 살고 있습니다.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허망한 것들을 잡고 그것이 실제라고 여기며 살고 있습니다. 중생들은 자기가 집착했던 것, 돈이 사라지거나 가족이 죽게 되면 그것에 집착했던 것만큼 낙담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심지어 자살까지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인연 따라 잠시 의지하는 것이지 실제로 매달릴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재행무상, 세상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그것에 집착하면 반드시 괴로움이 따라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어떤 목표를 이루려 노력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삶의 모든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진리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세상은 꾀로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수행하지 않으면 삶에서 장애가 발생합니다. 정진한다는 것은 꾀부리는 것을 막고 번뇌를 줄이는 길입니다. 꾀부리게 되면 아무 진전이 없이 결국 제자리에 머물고 맙니다. 수행 정진하지 않으면 결국은 모든 것이 혼미해지고 죽을 때 제 정신을 못 차리고 후회하며 생을 마치게 됩니다. 대발심을 하고 분심을 내서 정진하지 않으면 결국 제자리에서 맴돌 뿐입니다. 허망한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생사를 초월한 경계가 있다는 것을 믿고 허망한 것들을 놓아버리고 정진해야 합니다. 정신희유분 제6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와 같은 말씀을 듣고 참된 믿음을 내는 중생들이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런 말 하지 마라. 여래가 멸도한 뒤 500세가 지나도 계를 지니고 복을 닦는 이가 있어서 이 같은 글귀에 스스로 신심을 내어 진실하게 여길 것이다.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한 부처님이나 두 부처님, 셋, 넷, 다섯 부처님께만 성은을 심은 것이 아니라 이미 한량없는 천만 부처님이 계신 곳에서 성은을 심어 놓았기 때문에 이러한 글귀를 듣고 한 생각으로 청정한 믿음을 낼 것이다. 수보리야, 여래는 다 알고 다 보나니 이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은 한량없는 복덕을 얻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모든 중생들에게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으며 법이라는 상도 없고 법이 아니라는 상도 없기 때문이다. 무슨 까닭이겠는가? 이 모든 중생들이 만약 마음의 상을 취하면 곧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이 된다. 왜냐하면 만약 법의 상을 취하면 곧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이고 법이 아니라는 상을 취하더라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마땅히 법에도 집착하지 말고 법 아닌 것에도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뜻에서 여래는 항상 말하기를 너희 비구들은 나의 설법이 뗏목의 비유와 같음을 알아야 한다고 했으니 법도 오히려 놓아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법 아님에 있어서야 말해 무엇하겠는가. 바른 믿음이 희유하다는 것은 바른 믿음을 갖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수보리는 모든 형상이 허망하다고 하면 사람들이 과연 믿겠느냐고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신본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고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 생겨났으며 본질적으로 공하다는 말씀이 지금보다 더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지금도 인도에서는 갠지스 강가에서 신에게 제사를 올리고 있을 정도로 신본주의가 강한 나라입니다. 2600여 년 전 부처님 말씀을 작금해 와서야 스티븐 호킹이라는 과학자가 우주는 창조주가 없어도 원인과 조건에 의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얘기했습니다. 지금 현대의 과학에 의해 부처님 말씀이 하나하나 증명되고 있음에도 중생들이 부처님 말씀을 잘 믿지 않는데 과연 2600년 전인 신본주의 시대나 그 즈음에 누가 부처님 말씀을 믿었겠습니까? 하지만 계를 지키고 선행을 해서 복을 닦은 사람 혹은 과거생부터 공부를 해왔던 사람은 믿는 마음을 낼 것입니다. 재가자들이 법당에 와서 법문을 듣는 것도 업이 많거나 삶의 장애가 많으면 오기도 힘들 뿐더러 오더라도 법문이 제대로 들리지 않습니다. 다 놓아버려야 한다고 하는데 법문이 들리겠습니까? 집착이 강하면 강할수록 집착을 놓아버리기 힘들기 때문에 부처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재가자들이 계만 잘 지키더라도 신심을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법문을 제대로 들을 수 있습니다. 법문을 들을 수 있는 힘은 성은과 비례합니다. 오랜 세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 사람이 쉽게 병에 걸리지 않듯이 꾸준히 선행을 실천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살아온 사람은 바른 믿음이 쉽게 자리 잡습니다. 부처님에게 복을 빌러 절에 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자신이 지어놓은 신고의 악업은 아무리 부처님께 빌거나 교회에 가서 하느님께 빌어도 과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악업에 희생을 당한 상대방이 있는데 그 사실을 자신만 잊는다고 어떻게 과보를 받지 않겠습니까?
이 생이 아니라면 다음 생에라도 정확하게 상응한 과보를 받는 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과의 법칙입니다. 악업을 지었다면 진심으로 참회하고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악업을 짓는 것이 아니라 성은을 심어야 합니다. 머리로 믿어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그렇게 믿고 실행해야 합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오온개공 일체개공을 듣고 믿음이 일어난다면 한두 부처님을 만나서 성은을 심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 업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생에서 수행을 하려고 해도 쉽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은 수행을 해야지 하면서도 행동은 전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스스로를 관찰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생을 살아오면서 얼마나 선업을 지었을까요? 얼마나 남을 위해 도운 적이 있을까요? 우리가 성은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마음 먹은 것처럼 수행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일어나 부처님 되는 법을 수행하는 사람은 수많은 생에서 성은을 심은 사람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과거 연등 부처님을 포함한 6 부처님이 계실 때마다 태어나 한 번도 법문에 빠진 적이 없이 용맹스럽게 정진하셨다고 경전에 나와 있습니다. 성불에 대한 믿음은 말처럼 쉽지 않으며 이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하는데 전생이나 이생에서의 성은이 바탕되지 않고는 어려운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성은에 맞춰 법을 설하셔서 중생에게는 착하게 사는 법을, 아라한에게는 아라한의 법을, 대승보살에게는 보살의 법을 설하셨습니다. 경전을 보면 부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 사람의 성은에 맞춰 성은을 충분히 갖춘 사람에게는 출가하라고 하셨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성은을 가질 수 있는 법을 설하셨습니다. 수많은 생을 통해 성은을 닦고 금강경 글귀를 듣고 바른 믿음을 내는 사람은 한량없는 복덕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중생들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법상은 개념적으로 상을 만든 것으로 소크라테스나 공자와 같은 철학자들이 만든 상과 같은 것입니다. 조선시대 유교의 삼강오륜과 인의예지는 이를 따르면 좀 더 바르게 살고 덜 싸우며 산다는 개념들이지만 실제로는 조선시대 유교의 수많은 논쟁들 때문에 끊이지 않은 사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떠한 법상도 영원하거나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종교만 영원한 진리이며 다른 종교는 맞지 않다는 법상 때문에 2000년간 기독교와 이슬람교가 처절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또한 영원한 진리가 아니지만 진리가 아닌 것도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중생을 구제하기 위한 가르침은 영원한 진리는 아니지만 중생의 번뇌를 없애는 처방전의 법은 되기 때문입니다. 마명스님이 기신론을 지으실 때 원래는 한 법도 없지만 일법을 세우니 진여문이요 생멸문이라 하셨습니다.
중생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진리를 설명하고 거기에 맞는 처방전을 내리신 것입니다. 법상, 비법상이 본래 없는 이유는 중생이 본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생이란 본래 있는 것이 아니라 업과 인연에 따라 연기된 현상일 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중생이 탐진치로 악업을 되풀이하면서 고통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를 본바탕으로 되돌려 놓기 위한 처방전일 뿐입니다. 탐진치에서 벗어나면 어떤 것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귀애, 귀향, 귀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모두 원래 부처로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으로 상을 취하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내 몸이 자성이 없이 공하고 대상도 자성이 없이 공함으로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법상, 즉 어떤 진리가 영원한 것이라는 상을 취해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리가 진리가 아니다라는 상을 취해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부처님 법이 영원한 진리는 아니지만 중생의 무지를 해결하는 처방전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고통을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본인의 몸이든 일체 대상이든 어떤 법이든 창조주든 우주의 그 무엇이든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또한 영원하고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중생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한 응병여약 처방전일 뿐입니다. 본래 중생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이거나 영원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부처님 법을 수행해서 번뇌를 벗어나면 그 상태를 열반이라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70세를 넘기셔서 하신 설법에는 여래가 단 한마디도 설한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부처님이 설하신 진리를 번뇌의 강을 지나가는 뗏목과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부처님 법까지도 이와 같이 생각해야 하거늘 신이 있다거나 하는 유신론은 물론 일체의 사상가들이 말하는 비법들은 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강을 건너고 나면 더 이상 뗏목은 필요하지 않은데 이 뗏목이 나를 구했으니 어디든 들고 다녀야지 한다면 뗏목이 짐이 되어 움직이기 어려울 것입니다. 어떤 이가 조주스님에게 물었습니다. 개한테도 불성이 있습니까? 조주스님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부처님은 일체 중생에게 불성이 있다고 하셨는데 왜 조주스님은 개한테는 불성이 없다고 하셨을까 하는 일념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무자화두가 되어 8년간 일념으로 정진한 끝에 번뇌가 사라지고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조주스님은 말에 집착하는 그 사람의 집착을 끊어주기 위해 그 사람에게 맞는 처방전을 내리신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이나 조주스님 말씀은 결국 같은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번뇌를 없애는 결과가 같았기 때문입니다.